흐트러진 환경은 당신의 끌어당김 자력을 흐트러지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다음과 같은 것들로 둘러싸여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 삶 속에서 끝내지 못한 일, 답장을 못한 편지들, 미완성의 프로젝트들, 지불되지 않은 청구서들, 처리하지 못한 일들, 정리되지 않은 서류 뭉치들과 헝클어져 있는 잡지, 그리고 카탈로그들. 온갖 종류의 잡다한 것들에 파묻혀 있다면 그것들은 당신의 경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모든 사물은 그 자체의 진동을 가지고 있고 당신은 삶 속에 있는 모든 것들과 진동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있기에 현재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물건들은 당신의 기분과 끌어당김 자력에 강한 영향을 미칩니다. 어질러진 물건들을 치우려고 할 때는 주로 두 가지가 마음에 걸릴 것입니다. 첫 번째는 치워버린 어떤 물건이 필요한 것이었다는 사실을 버린 후에 알아차렸던 기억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버리는 일이 별로 내키지 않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잘 정리하기 위해서는 업무에 투자해야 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매번 정리하고자 시도했던 때마다 그 분류 단계부터 혼란에 빠지게 되어 결국에는 시작했을 때보다도 더 크게 어질러진 상태로 끝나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잡동사니 치우기 과정은 그런 장애 요소들을 없애줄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당신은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는 귀중한 것들을 버릴 가능성 없이 매우 빠르게 분류 과정을 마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먼저 뚜껑이 달린 적당한 크기의 골판지 상자를 여러 개 구하십시오. 규격과 색깔이 같은 상자들이면 더욱 좋습니다. 가지런히 쌓아 올릴 수 있어서 보기에도 좋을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최소한 스무 개의 정도의 상자를 가지고 시작하기를 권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 과정의 생산적인 힘을 깨닫게 되면 더 많은 상자를 사용하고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다 순으로 된 목록 카드와 휴대용 녹음기를 구하십시오. 이제 상자들을 모아서 정리하고자 하는 방의 한 가운데에 다섯 개 내지 여섯 개를 놓습니다. 각각의 상자에 고유 번호를 매깁니다. 그런 다음 방을 둘러보고 그중 하나의 물건에 초점을 맞춘 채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이 물건은 당장 필요한 것인가?
만약 그렇다 라는 대답이 나오면 그대로 두십시오. 하지만 그렇지 않다 라는 대답이 나오면 그것을 상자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물건을 집어들고 같은 과정을 반복하면서 방 안의 모든 물건들을 차례로 정리합니다. 이 과정의 커다란 장점은 바로 당장 세세하게 분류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지금 당신이 있는 환경의 혼잡스러움을 아주 간단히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물건들을 상자 안에 넣을 때에는 녹음기에 다음과 같이 녹음을 합니다. 예를 들어 뜯지 않은 기타줄 묶음 일 번 상자 또는 오래된 핸드폰 이 번 상자, 이처럼 다섯 개나 여섯 개의 상자를 가지고 일반적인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잡지들은 같은 상자에 넣고 의류들은 다른 상자에, 그리고 잡다한 작은 물건들은 또 다른 상자에 넣습니다. 하지만 분류 작업에 너무 깊이 빠져들지는 마십시오. 단지 물건을 집어들고 자신에게 당장 필요한 것인지 아닌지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필요하지 않은 물건이면 상자에 넣으면서 그것이 무엇이고 어떤 상자에 넣었는지를 녹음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간을 내서 녹음을 들어보면서 그 내용을 가나다 순으로 된 목록 카드에 옮겨 적습니다. 이를테면 가 밑에는 가방을 쓰고 나 밑에는 나침반을 쓰고 다 밑에는 등산용품을 쓰는 식입니다. 이 과정은 철저히 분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매우 빨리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공간이 점점 정리됨에 따라 기분이 더 좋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의 다른 경우처럼 뭔가를 찾지 못하게 될까봐 걱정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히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렇게 정리된 상자들을 집안의 창고나 차고 같은 곳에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든 다시 찾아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를 들어 뜯지 않은 기타줄 세트. 이것이 필요하게 될 경우 그것이 어느 상자에 있는지 당신의 목록 카드에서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정리하고 나서 몇 주가 지난 후에는 예를 들어 삼 번 상자에 넣었던 것들이 전혀 필요치 않다고 깨닫게 될 수 있는데, 그럴 땐 그 상자를 집 밖의 보관 창고로 옮겨 놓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 안의 내용물들을 모두 버릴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 그 상자는 새롭게 생겨날 수 있는 잡동사니들을 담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계속해 나가면서 당신은 이제 자신의 환경을 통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에 마음이 편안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간혹 어질러진 것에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물은 그 자체의 진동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돈된 환경 속에서 더 좋은 기분을 느낍니다. 사람들은 물건을 모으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건들을 모으는 이유는 그것이 자신의 성공 여부를 나타내는 방식이며 시간을 보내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당신은 물질적인 세상에 살고 있고 또한 물질적 구현이 자신에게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한편으로 그렇게 물질화된 물건들 속에 파묻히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지 물건들을 찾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정리해야 할 물건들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선천적인 자유에 반하는 물건들을 모아들이는 습관 때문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존재의 공허함을 느끼는 슬픔에 대해 말한 적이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물질로서 그 공허한 느낌을 메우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물건을 하나 더 사서 집으로 가져오거나 아니면 무언가를 먹어댑니다. 다시 말해서 존재의 공허감을 메우고자 하는 다른 많은 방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했던 것입니다. 삶에서 얻게 된 것들 중에서 현재 자신에게 꼭 필요하지 않는 것들은 모두 버리십시오. 그것이 없어도 지낼 수 있다면 더 이상 입지 않는 옷가지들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버리세요. 그러한 것들은 놓아버리고 자신의 삶을 더욱 간편하게 만드세요. 그렇게 하면 지금의 자신과 더욱 조화를 이루는 것들이 삶 속으로 쉽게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로 인해 자신의 끌어당기는 능력이 방해받았을 때 새로운 것을 끌어당기는 과정은 지지부진해지고 결국 당신은 좌절하거나 위축감에 빠져들고 맙니다.
잘 정리된 환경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세요. 최근에 제리와 에스더는 에너지가 더욱 빠르게 움직이기에 자신들의 아이디어도 한층 더 빨리 결실을 맺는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편으로 그들이 온갖 물건들 속에 파묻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바꿔 말하면 그들이 바라는 물건들이 그들에게 아주 빠르게 오고 있습니다. 온갖 종류의 물건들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어떻게든 처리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분류하거나 철하거나 읽거나 버려야만 합니다. 즉, 그들은 그것들을 처리하기 위해 어떤 일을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아마 자신의 생활 공간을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일을 중요하게 여긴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아주 깨끗하고 잘 정리된 환경 속에 있는 자신을 상상하십시오. 모든 것들이 어디에 있는지 잘 알고 있기에 아주 편안하게 물건들을 정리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세요. 말하자면 단지 그런 상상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당신의 목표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자주 어머니의 모습을 상상해보곤 합니다. 그녀가 어렸을 때 어머니는 늘 하루 종일 일을 하셨죠. 그들은 아주 큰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거대한 잔디밭 깎는 일을 대부분 직접 했는데요. 그 당시에는 잔디 깎는 차가 없었습니다. 적어도 그것을 본 적이 없었죠. 그래서 에스더는 어머니가 잔디 깎는 기계로 직접 풀을 깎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가장 자주 회상하는 부분은 어머니가 잔디 깎는 작업을 모두 마친 후 스프링클러가 잔디밭에 물을 뿌리는 동안에 현관에 앉아서 그것들을 바라보며 즐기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에스더는 어머니 옆에 앉아서 깎인 잔디의 신선한 풀냄새를 맡곤 했는데 거기에는 그녀가 어머니에게서 전달받은 커다란 만족감이 늘 함께 있었습니다. 잔디 깎는 날은 에스더에게 언제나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가 모든 일을 마친 후 현관에 앉아 그것을 바라보며 즐기고 계실 때면 무언가 매우 만족스러운 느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제리와 에스더는 자신들이 주최하는 워크숍이 끝날 때 자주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기분 좋은 느낌입니다.
일들이 순조롭게 잘 마무리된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마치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게 된 느낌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당신이 하기를 바라는 것은 미리 그런 느낌 자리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에너지가 정렬됩니다. 그러면 물질적 구현이 일어나도록 명료함과 아이디어들 그리고 온갖 도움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만약 물건들을 한 번에 하나씩 상자에 넣기 시작한다면 당신은 단지 한두 시간 안에도 어질러진 방을 깨끗이 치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를 녹음기에 모두 녹음해 놓았기에 분류 작업까지 이미 마친 상태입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녹음 내용을 들으면서 무엇이 어느 상자에 있는지를 목록카드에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필요할 때는 언제든 목록카드를 보고서 찾고 있는 물건이 들어있는 상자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잡동사니 치우기 과정의 힘은 당신이 그것을 아주 빠르게 해낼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 작업은 저항이 별로 없을 것인데요. 왜냐하면 원하는 모든 것이 당신의 손이 닿는 곳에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당신은 모든 것을 찾을 수 있는 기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과정을 실행하던 많은 사람들을 지켜본 결과 일단 어떤 것을 상자에 넣고 나면 그것을 다시 필요로 하는 경우는 아주 드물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어떤 물건을 상자에 넣은 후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그것이 전혀 필요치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그때는 자유롭게 그것을 누군가에게 준다거나 어떤 식으로든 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당신은 혼잡한 삶에서 벗어나게 되고요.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저항이 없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요술램프 인생닥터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은 집안에 잘 쓰지는 않는데 아까운 마음에 버리지 못하고 있는 물건이 얼마나 많으신가요? 저는 최근 마음을 먹고 한번 치워보니 상당히 많은 물건들이 나왔습니다. 차마 버리기 아까워서 거의 쓰지도 않는데 괜히 들고 있는 물건들이 이렇게나 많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요, 이런 물건들 하나하나가 우리의 끌어당김을 방해하는 큰 장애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풍수학에서도 집에 안 쓰는 물건들이 너무 많으면 집 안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꼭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모두 정리하고 나니까 느껴지는 만족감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먼저 비워야 채울 수 있듯이 여러분이 원하는 소망들을 가득 채우기 위해선 집에 안 쓰는 것들을 꼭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소중한 여러분이 꼭 잘 될 수 있도록 인생닥터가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